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이시여, 저들을 용서치 마세요. 그분의 손길로 죽음으로 회개하세요. 천국의 문을 차! 숭고한 뜻대로 아프지 마세요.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광채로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이시여, 우리에게 힘을. 죄악을 회개하세요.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히야! 천국의 문을 자애와 사랑으로.
헛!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지켜드릴게요. 빛의 검으로. 이곳에 평화를. 아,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핫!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헛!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평화와 안식을. 히야! 헛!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이시여. 죄를 베겠습니다. 그곳으로 들어가기를. 헷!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헛!